내가 마음 먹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했던 결과물이라 이거예요. 그것이 바탕이 돼서 오온이라는 것이 형성이 돼서 그 오온이 온 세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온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근본 원인으로 따져보면은 결국은 내 업인데 내 업은 구체적으로 신구의하는 내 몸뚱이, 내 생각, 내 말, 이걸로 세상이 형성되어 있다. 맞지요? 그래서 이 내가 보고 내가 느끼고 내가 살고 있는 내 세상은 그것이 우주만큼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클 수도 있고 작게는 내 가정 안에만, 내 방 안에만 있을 수도 있는 이 세계인데, 이렇게 무한한 내 세계를 할지라도 그 세계는 결국은 내 생각과 내 활동 영역이야. 거기에 불과하다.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나름대로 전부 자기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그 세계에 따지고 보니까 근본으로 가니까 전부 똑같은 데서 시작이 돼 있는데, 그 일체행이라고 하는 업으로부터 거슬러서 내려가면은 그보다 기본이 되는 것이 뭐지요? <laughs> 신구의 삼업은 뭐로 시작이 됐느냐? 그거죠? 일체업은 심위본이라. 마음이 기본이다. 그래서 이게 마음으로부터 신업, 구업, 의업이 생기고 그 삼업으로부터 색수상행식하는 상행식하는 이 오온이 생기고, 따지고 보면 이 오온이 삼천, 대천 세계, 욕계, 색계, 무색계를 이루고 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 세계는 내 생각이요, 이 세계는 내 마음짜리다. 그런 얘기. 그래서 이 세계에 살고 있는 모든 중생심은 틀릴 수가 없이 다 평등하다. 다 똑같기 때문에 내가 열 가지를 맛봐야 열 가지 음식을 아는 게 아니고, 내가 대서양이나 태평양이나 바닷물이 여기 있고 저기 있는 것 같아도 내가 동해안 가서 물 한 모금 이렇게 맛보면 그것이 대서양 물 맛이고 태평양 물 맛이더라.
화엄경 심오한 대목을 십편문이라고 해놓은 게 있어요. 열 가지 깊은 뜻을 이렇게 해놓은 말 중에 그대 한 대목에 동시 구족 상형, 상응문이라고 하는데, 그건 뭐냐면 왜 그렇게 깊은 뜻이라고 할까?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다. 그 말만 해도 굉장히 심오하죠. 그죠? 우리가 볼 때 과거는 과거고 어제는 어제고 내일은 내일인데 어떻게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동시라고 할까? 요거는 경공부하는 분들이 이제 늘 궁금했던 건데니까 법을 많이 들어서 알 거예요. 장소가 이곳 저곳이 같은 장소다. 동시구족. 장소와 시간이, 시간과 공간이 한 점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이게 부처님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은 이것이 이제 이해가 안 되지. 그래서 어, 그거를 이해한 분들이 나름대로 이런 말도 써 있어요. 세상 온통 지구상에 있는 온 전체의 물로 나는 한순간에 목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바닷물 한 바가지 떠서 끼얹고 그 세상 물로 나는 목욕을 했다. <laughs> 방지해적이라. 바다 물방울 한 방울 맛으로 세상 물맛을 다 봤다. 세상 물은 다 똑같다. 그래서 이 세상은 모든 것이 관계와 관계로서 이렇게 엮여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연기라고 했던 거예요. 그것이 진리라. 그래서 연기의 법칙에 엮이지 않는 세상의 존재물은 단 하나도 없다. 우리 모두가 공통으로 평등하다라고 가지고 있는 근본 마음이라고 하는 그 자리는 본래 청정이다. 그래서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는데 왜 우리가 보고 듣는 느끼는 모든 것은 전부 변화된 분별상일까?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하나고 둘이고 셋이고 열일까? 그래서 본래 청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표현을 합니다. 진여라고도 하고 성이라고도 그러고 본성이라고도 그러고. 그런데 그것이 천 개, 만 개로 갈라져 있는 것을 그것을 법계라고 그래요. 온 세계라. 그런데 이 세계에 아까 심이 본이라 모든 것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거슬러 가보니까 일심이라는 마음 하나였는데 그 마음은 지금 우리가 느끼듯이 본성이라고 하는 것과 법계라고 하는 것, 모양이 현상화된 것을 법계라고 하는 건데, 마음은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진리가 있어요. 중생심은 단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항상 변화해요. 뭐에 따라서 변화하느냐? 현상에 따라서 보면 보인 대로 들으면 듣는 대로 변화가요. 마치 우리 마음이 세상을 환경에 따라서 보고 듣고 하는 그 현상에 따라서 자꾸 끊임없이 변화하듯이. 그런데 꼭 변화만 하느냐? 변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은 것을 본성이라고 그러고 그걸 진여자리라고 그러고, 변하는 것을 수연성이라 인연을 따라서 변해진다 그래요. 그것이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 변화하는 현상을 본래 모습은 무엇일까라고 이렇게 제대로 보려면은 이 변화하는 순간순간을 절대 현혹되지 말고 변하지 않는 순간을 찾아서 봐야 변화하는 모습의 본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려워요? 이해가 쉽게 되지요? 네. 아니요, 한 사람 공부 열심히 잘하신 분이. 아마 복지관에서 고생하면서 일만 하다 일요일날 쉬라고 했는데 할 수 없이 나가야 되니까 해서 온 사람들은 이 얘기가 뭔 소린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화엄경 법회도 올 시간이 별로 없었고. 그게 이제 세상의 구조를 지금 얘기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일심이라고 하는 데서 세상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세상은 일체 유심조다, 마음의 조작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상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자 할 적에는 열 가지를 쫓아가서 다 익히고 배워서 알려면은 여러분 금생 일생 백 년을 살아도 어림없어, 시간적으로. 천년 산다 가면 다 배울까? 그럴 것 같아요? 동방사기같이 삼천갑자를 살아도 삼천년을 살아도 모르는 것이 너무나 많아. 삼천갑자는 알고 보니까 삼백 년 정도입니다만은 삼백 년을 동방사기가 살아도 붉은 소금은 처음 봤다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천년을 산다 한들 우리가 모르는 것이 없이 다 알 수 있느냐.
오히려 모르는 것이 더더욱 많아졌어요. 지금은 세상은 요거밖에 안 되는가 싶으니까 그거 아는 거 거의 다 아는 것 같지. 그래서 조각난 분별된 세상을 쫓아가서 일일이 알려고 하면은 삼아승직업을 가도 모자라다. 그러니 여러분이 백 년을 못 다 산 일생 육십 년, 팔십 년만 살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공부하는 방법이. 세상은 견문이 이종이라 보고 들었던 것이 내 신구의업의 씨앗이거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실천한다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 평소에 내가 보고 들었던 것이 내 안에서 꾸럭꾸럭 씨앗 종자가 돼가지고 그걸로 세상이 보고 듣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견문이 씨앗이라고 해요. 보고 들은 것이. 그런데 금생에 해행은 제복이라는데 이 세상의 비밀을 알고자 할 때 내가 노력하면은 일생의 원광겁지가라. 이 한생 오십 년을 살든 백 년을 살든 우리가 조금 중간쯤 칠십 년 팔십 년 만에라도 그 일생으로라도 삼아승직업 동안 쫓아다니면서 알고자 했던 세상의 이치를 이 금생 한생 일생으로 알 수가 있다. 어떤 방법으로? 두 가지도 쫓아다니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하고 가장 가깝고 어떤 환경 어느 곳에든지 내가 맘만 먹으면은 파헤칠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자성을 살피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시간이 절약되겠어. 스님들은 앉아서 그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주 구천동에 여러분 한 달에서 한 번 보는 것 같지만 내가 거기 앉아서 이렇게 날이면 날마다 스물네 번 이상씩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오랜만에 뵈도 늘 내가 뵌 분들이다. 그러고 내가 이렇게 얘기도 편하게 하고 그러죠. 이제 그 대목 이해하시겠죠?
네.
그러니까 뭘 조심해라. 어디서 허튼 짓 해서는 안 될 짓 하고 와서 내 앞에서 일하고 숨길라 하지 말란 말이야.